11월 17일입니다. 숫양과 숫염소 환상이라는 제목으로 다니엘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두 번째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때는 벨사살 왕이 즉위한 지 3년차 되는 해입니다. 주전으로 말하면 547년경에 그가 두 번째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가 엘람 지방 수산성 을래강가에 서 있었습니다. 이 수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엘람 지방의 수산성은 바벨론성에서 약 380km 떨어진 곳인데요. 그 당시에는 고레스의 침공으로 메데 바사의 영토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이 바벨론의 그 고위 관료로서 수산성에 갈 수가 없죠. 그래서 그가 수산성 을래 강가에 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환상으로 그것을 보았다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수산성은 엘람 지방 수도였으며 그 다음에 이후에는 바사 제국의 제4대 수도 가운데 하나가 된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자, 다니엘이 이제 첫 번째 본 것이 숫양입니다. 근데 숫양에는 긴 뿔이 두 개 있었는데 한 뿔은 다른 뿔보다 더 길었습니다. 그리고 그 긴 것이 나중 나온 것이다. 근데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냐 하면 메데바사 제국을 상징하는데 긴 뿔은 바사고요. 짧은 뿔은 메대를 상징하죠. 그래서 나중에 결국 바사가 더 강성해져서 결국은 다 통합을 하게 됩니다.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들이받는데도 아무 짐승도 그 앞에서 대항하지 못했으며 그 손에서 구해낼 자가 없었다. 이것은 이제 메데바사 제국이 그 당시 제패했다, 제국이 되었다 그 얘기죠. 그 숫양은 자기 마음대로 하여서 더욱 강해졌다. 제국을 이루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기죠. 서쪽으로부터 숫염소 한 마리가 땅을 빨리 달리면서 두루 다녔습니다. 아주 재빠르게 다니는 그런 군대를 말해요. 숫염소는 그러면 누굴 말하느냐 하면 그리스 제국을 알렉산더 대왕이 마게도냐의 왕이었었는데 새로운 패자가 되어서 급격한 확장을 통해서 광대한 헬라 제국을 건설했죠. 근데 이제 이 숫염소가 두 뿔을 가진 양에게 다가가서 성난 힘으로 달려들어서 그 숫양의 두 뿔을 부숴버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알렉산더 대왕이 메데바사의 연합군을 약 4년 동안 집중적으로 공격해서 멸망시킨다는 것을 미리 보여준 것이죠. 자, 숫염소가 이제 매우 강해지고 힘이 세어졌을 때에 그 큰 뿔이 부러집니다. 그것은 바로 알렉산더 대왕의 서쪽의 한 모퉁이에서 작은 나라 마게도니아에서 시작된 그의 힘과 그 권세의 영역은 점차로 확대되어서 나중에는 유럽, 그 다음에 페르시아, 또 인도까지 이르는 광활한 지역을 정복했죠. 그러나 그렇게 막강했던 알렉산더 대왕이 열병으로 갑자기 사망하죠. 참 전쟁터에서 돌아오는 길에 갑작스러운 고열로 사망해버립니다. 그는 두 아들을 남기고 죽었지만 두 아들은 모두 암살되었어요. 그래서 그의 왕관은 지속되지 못했고 왕권을 가지려는 자들의 권력 투쟁으로 혼란기를 맞았습니다. 그러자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지 22년 후에야 네 장군들에 의해서 네 개 나라들로 분할 통치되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중요한 두 나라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셀류코스라고 하는 북부 시리아와 메소포타미아와 동방 지역을 이제 통합하는, 거기에서 통치하는 셀류쿠스와 톨레미, 남부 시리아와 팔레스타인, 이집트까지를 또 관할하는 톨레미라고 하는 두 왕이 가장 유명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문제가 생깁니다. 그 가운데 하나에서 또 다른 뿔 하나가 작게 돋기 시작하였으나 남쪽과 동쪽과 영광스러운 땅 쪽으로 크게 뻗어 나갔다. 그래요. 그래서 작은 뿔 하나가 누구를 말하느냐? 셀류쿠스 왕조의 8대 왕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를 가리켜요. 길어서 참 에피파네스라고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전혀 예상치도 않게 등장한 그 작은 뿔이 크게 확장됩니다. 남쪽으로는 이집트를, 동쪽으로는 구 바벨론 영토를, 영광스러운 땅 쪽이라는 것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땅을 아주 넓혔죠. 자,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강해지더니 그 군대와 별 가운데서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았다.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강해진다는 것은 천사들, 그 천군 천사만큼 강해졌다는 건 굉장히 강해진 것을 말해요. 그리고서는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이 왕이 성전을 더럽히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핍박하고 악행을 저질렀다. 그러니까 그 군대와 별 가운데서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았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고 악행을 저질렀다. 그것이 이제 주전 171년부터 164년까지 에피파네스가 왕노릇을 했습니다. 자, 그는 자신을 하나님과 동일시할 만큼 아주 교만했던 그런데 그가 마치 하늘 군대를 주관하시는 분만큼이나 강해진 듯 하더니 그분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마저 없애버리고 그분의 성전도 파괴하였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정복, 이스라엘 다스리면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성소 기구를 모조리 다 없애버리고 성전의 황금 장식도 다 벗겨서 지가 가져왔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가 법을 만들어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린 예배를 중단시켰습니다. 그리고 각종 제단과 우상 신당을 성전에 세우고 돼지고기를 제물로 드린 아주 악한 짓을 했습니다.
반역 때문에 성도들의 군대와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 뿔에게로 넘어갔다. 넘어간 것은 이제 에피파네스 지 멋대로 한다는 것이죠. 근데 그 뿔은 하는 일마다 형통하였고 진리는 땅에 떨어졌다. 그러니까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하는 짓이 다 성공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성전 제사를 중단시키고 하나님 신앙을 변절시키거나 또는 중단시키는 모든 시도가 다 성공적이었다는 것이죠. 참. 이제 환상이 그렇게 끝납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한 천사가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이렇게 두 천사가 있었는데 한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환상 속에서 본 이 일들이 언제까지나 계속될까? 언제까지나 계속해서 매일 드리는 제사가 폐지되고 파멸을 불러올 반역이 자행되고 성소를 빼앗기고 백성이 짓밟힐까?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전체가 결국은 제사도 못 드리고 또 성소도 빼앗기고 백성이 짓밟히고 있는데 언제까지 그렇게 지속될까라고 하니까 다른 천사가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밤낮 2300일이 지나야 성소가 깨끗하게 될 것이다. 근데 이게 사실상 실질적으로 이것이 일어나는 일인데요. 이것은 2300일이라는 것은 6년 111일 정도를 말하죠. 그러니까 에피파네스의 박해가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 6년 110일 정도까지 계속될 것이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안티오쿠스가 톨레미 왕조를 지지하던 대제사장 오니아스 3세를 살해한 시점이 BC 171년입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박해를 했는데 그가 죽은 시점은 164년입니다. 주전. 그때 약 70년 동안, 7년 동안 그가 박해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가 죽은 시점에 예루살렘 성전의 기능을 회복하면서 바로 그날을 하누카의 절기로 정하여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악한 왕이 형통하고 성도의 고난이 지속되지만 그 악한 왕의 기간도 결국은 2300일로 제한된다 하는 것입니다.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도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어떤 시련, 어떤 악한 자가 우리를 박해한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견디고 믿음을 지키면 주님께서 우리를 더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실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선하고 의롭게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회복시킬 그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